이 중에서 우수한 위장을 잘한 후보생은 누군 것 같습니까?
3번 후보생이 제일 못 알아보겠습니다.
3번 후보생, 7번 후보생 앞으로. 좋습니다. 팀장 들어갑니다. 박수. 위장 아주 우수합니다. 누군지 알아보겠습니까?
못 알아보겠습니다.
아쉽네요. 위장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느새 밝아온 둘째 날 아침. 아직 기상나팔도 안 울렸는데 우리 여군들이 벌써 일어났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안영미 후보생 아기 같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 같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첫날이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윤보미 후보생. 네. 깜깜도 어떻습니까? 깜깜 어떡하십니까? 빨리 붙이십시오. 기상송을 올렸습니다. 30분에 올립니다. 지금 25분입니다. 돌돌돌돌 말아서 저 상쾌합니다.
상쾌합니다.
지금부터 기상 스트레칭을 실시하겠습니다.
어떡합니까?
친구들 다 어디 갔어?
네? 치웠습니다.
방송 안 들려?
아.
스트레칭 해야지. 방송에
스트레칭.
손에 감기를 하여 가슴 쪽으로 힘 합니다. 각 10초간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어깨 뻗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이상으로 스트레칭을 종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31분입니다. 45분까지는 막사 옆으로 집합을 해야 됩니다. 우리 소장 말 듣고 행동합니다.
네.
친구를 신속하게 정리하고 디지털 티 긴 걸로 다 입고 전투복 착용하고 내피 그리고 장갑까지 다 착용하는데 45분입니다. 실시.
지금 48분입니다. 1분 남았습니다.
어떡해.
근데 기저귀가 없어졌습니다.
지금 45분인데 왜 아직도 집합 안 해? 여기 지금 흰 양말 신고 있는 후세가 뭐야? 기다려보세요. 지금 뭐하나 지금? 이놈들 다 집합하고 있는데 후세 혼자 뭐해?
지금 귀마개라고 동작이 안 되는데.
그래서 소대장이 간물대 정의 중요성을 말한 거 아니야. 후생 신고까지 못 찾으니까 다른 후생들까지 다 늦었잖아. 전투화 신고 등발 사이에 올라가나 지금.
아, 죄송합니다.
기막에 여기 있네.
다른 양말.
앞에 두고도 후생이 못 찾습니까? 지금 우리 8명 때문에 지금 밖에는 200명이 넘는 병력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좌우로 정렬.
200명이
아, 호생들 빨리 나옵니다.
홍호생은 왜 전투복입니까? 방상회피 어디 갔습니까?
마스크 뒤집어 쓴 거 아닙니까?
정신 차립니다.
안영미 고생 심하게 없습니다.
예, 못 챙겼습니다.
가져옵니다.
예.
10초 더 주겠습니다.
당연히 내가 방한 도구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거 다 껴입으라고 했는데 이제 올라갈 수 있어. 이거만 그냥 올라가니까. 왜 자꾸 들어와?
저 귀마개를 못 챙겼습니다.
너도 왜 들어와?
마스크를.
이동하겠습니다. 앞으로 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제자리에
하나, 둘, 정렬!
웃음 체조 실시하겠습니다. 상호간의 좌우양 우! 웃음 체조 준비! 웃음 체조 시작!
바로! 바로! 전방을 향하여 좌우양! 우! 지금부터 아침 체력 단련을 실시하겠습니다. 상의 탈의!
자, 뒤로 돌아서 깔판 다 꺼내. 깔판.
깔판 꺼냅니다.
로 정리정돈해서 자신의 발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고, 체력 단련 복장은 상의 동내입니다.
앞에, 앞에.
동내에는 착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개인 방한 도구는 기덮개와 장갑만 착용하겠습니다. 현재 목에 착용하고 있는 목도시 제거해서 자신의 발 앞에 정리정돈 실시합니다.
동작 빠르게 취합니다. 동작 빠르게 취합니다. 전투복 상의까지만 탈의합니다.
베레모는 탈모.
동작 그만! 각 중대별로 뛴걸음 실시!
빨리 붙어, 너희는. 강력. 홍삼들 먼저 뛰어.
알겠습니다.
어지러워? 그럼. 아침에 이렇게 자주 어지럽어?
야, 아침이 제일 힘듭니다.
뭐 음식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아닙니다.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며느리 장하다 장해 장해.
고개 듭니다. 숨쉬기 운동합니다. 숨쉬기 운동.
아, 여기서 포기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끝까지 하긴 했습니다. 근데 정말 하늘이 노랬습니다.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오늘 오전 교육은 각개전투 교육이고 오후 교육은 화생방 교육이지.
여러분들 복장부터 착용하는데 10분 주겠습니다. 10분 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실시.
네, 실시!
이제 난생 처음 총기까지 받아들고 미지의 각개전투 세계를 향해 무거운 발걸음을 옮깁니다.
여운호 고생 화이팅. 저도 겁이 너무 많습니다.
일찍이 각개전투로 말할 것 같으면 흙바닥을 내 집 안방처럼 다니며 진흙과 혼연일체가 되는가 하면 신병들의 관절 마디마디를 위협하는 곡소리는 기본. 각종 화려한 전적을 자랑한 바 있다.
각개전투 교육을 하게 되는 기태민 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후보생들 뒤로는 먼저 훈련에 돌입한 훈련병들. 이들도 처음 접한 포복에 당황스럽긴 마찬가지인데요.
어제 여러분들 각개전투 동영상 시청을 다 했습니까?
네!
적에게 접근하는 이동 방법 및 조건 반사적인 행동을 숙달하여
가장 먼저 여러분들 위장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위장이 무엇입니까?
6번 후보생
박하선.
3번 후보생.
적에게 저를 노출시키지 않기 위해 하는 기술입니다.
맞습니다. 3번 후보생이 정확하게 답변했습니다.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변 환경과 조화되게 비슷하게. 이해됩니까?
네.
자, 그럼 위장을 한번 실시해 보겠습니다. 각각 위장 크림을 한 개씩 지급받았을 텐데 꺼냅니다. 자, 위장할 때는 여러분들 검은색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실제 밤에 피부가 검은 사람 보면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보입니다. 자, 왜냐? 1번 후보생 왜 웃습니까?
제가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피부가 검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피부에는 지방 성분이 있기 때문에 빛을 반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을 실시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서로 못 알아볼 정도로 진하게 칠합니다. 자, 방탄헬멧 쓴 상태로 위장 실시합니다. 실시.
실시.
위장할 때 신속하게. 여러분 지금 화장하는 게 아니라 위장하는 겁니다. 자신의 피부 살색이 보이지 않도록 코, 광대, 턱, 목, 뒷덜미 최대한 진하게 가장 우수하게 한 후보생 2명은 상점 부여하겠습니다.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표정 바라봅니다.
자, 이게 팀장이 누굽니까?
1번 후보생 김지영.
앞으로 나옵니다. 위장에 가장 미흡한 후보생이 누군 것 같습니까?
5번 후보생 이지애. 눈 쪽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눈 쪽이 많이 보인다. 6번 후보생 그렇게 생각합니까?
네, 많이 보입니다.
맞습니다. 또 그렇다면 가장 이 중에서 우수한 위장을 잘한 후보생은 누군 것 같습니까?
3번 후보생이 제일 못 알아보겠습니다.
3번 후보생, 7번 후보생 앞으로. 좋습니다. 팀장 들어갑니다. 박수. 위장 아주 우수합니다. 누군지 알아보겠습니까?
못 알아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위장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솔직히 박하선 후보생 얼굴 보고 진짜 웃겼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발라놨나.
안영미 후보생 토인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순간 웃음이 터졌었습니다.
골룸 분장까지 했는데 뭘 그 까만 칠하는 게 뭐라고.
두 후보생 7번과 3번 후보생에는 상점 2점씩 부여하겠습니다. 위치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위장을 했고 간단하게 은폐와 엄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은폐란, 엄폐란 자신 있게 답변할 수 있다. 손 번쩍 듭니다.
7번 후보생 이다희.
7번 후보생 제외하고 7번 후보생 제외하고 나머지 후보생들은 어제 동영상 시청 안 했습니까? 2번 후보생.
2번 후보생 강예원.
은폐란 무엇입니까?
나를 드러내지 않 속이려는 것입니다.
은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
7번 후보생이다.
7번 후보생 답변합니다.
은밀하게 숨는 겁니다. 은밀하게 숨는 겁니다.
웃지 않습니다.
네.
그럼 엄폐란 무엇입니까?
엄숙하게 숨는 겁니다. 엄숙하게 숨는 겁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까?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까?
네.
오케이, 소장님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은폐, 엄폐 숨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자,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정말 위장을 잘한 인원이 우거진 풀숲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그게 은폐입니다. 큰 바위가 있습니다. 그 바위 뒤쪽에 인원이 숨었습니다. 이것이 엄폐입니다. 은폐와 엄폐의 차이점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좋습니다.